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문학 작품의 분석이 아니라 문학 작품에 나타난 또는 담겨있는 의미를 바탕으로 해서 주변적으로 좀 더 그 사고를 확장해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잡담 같은 이야기를 조금 곁들여 보고자 합니다. 오늘 하고자 하는 작품은 우리 동네 구자명씨라는 작품입니다. 작품을 쓴 시인은 고정희 시인이고요. 작품은 1987년 작품입니다. 그러면은 이 우리 동네 구자명씨라는 작품에서 나타나는 이야기의 대상인 구자명씨는 어떤 사람인가? 우리 동네 구자명씨이기 때문에 이웃이라는 의미를 가지게 있었고, 그리고 친숙함 또는 이것이 우리의 어떤 현실, 이웃이 살고 있는 현실이면서 일상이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성으로서의 힘든 삶을 작품으로 형상화한 것이다. 그런 점에서 이 여성이 겪는 힘든 삶의 모습에 대해서 연민을 가지고 이를 통해 여성의 희생을 강요하는 그런 현실을 비판하는 작가의 인식이 드러나는 작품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나온 여성의 희생이라는 것은 어떤 측면을 말하는 것일까라고 했을 때, 첫 번째, 어떤 가족의 부양, 집안 살림을 통해서 가족들의 뒷바라지를 하는 것, 그 다음에 자식들을 키워내는 양육, 이런 것들을 맡는 것, 그리고 하나 더 어떤 노동을 통해 노동자, 산업에 종사하는 노동자로서 어떤 수입을 가져오는 수입원으로서의 역할, 이런 것들이 구자명 씨가 살아가는 버거운 삶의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먼저 가족의 부양이라는 것은 전통적인 어떤 성관념에 기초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통적인 것, 가족의 부양은 농경사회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농경사회는 농사를 짓기 위해서 노동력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노동력이 클수록, 노동력이 많을수록 농사를 짓는 데 유리하고 더 많은 수확을 내서 먹고 살기에 유리해집니다. 그런 점에서 노동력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되었고, 노동력이 큰 남성은 농경사회의 중심이 되어서 모든 힘과 권력을 가지면서 동시에 힘겨운 농사를 대부분 부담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고요. 노동력이 작은 여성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남성의 노동을 보조하면서 집안의 살림을 꾸려나가는 그런 존재로 역할이 분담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게 산업사회로 가면 산업사회의 노동이라는 것은 어떤 노동력의 차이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이런 점에서 어떤 여성의 사회 진출이 가능할 수 있었을 겁니다. 농경사회라면 여성이 남성만큼 큰 힘을 낼 수 없기 때문에 농사에 남성처럼 주체로서, 주된 노동자로서 참여하는 게 불가능했지만 산업사회에 오면 노동력의 차이가 크게 의미 있는 요소가 아니기 때문에 여성의 사회 진출이 활발할 수 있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로 인해서 바로 두 번째, 노동자가 되어서 가정의 수입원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 가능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전통적인 역할을 모두 수행을 하면서 거기에 추가로 부여되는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고된 삶의 어떤 주원인이 된다고 할 수도 있겠네요. 이 시에서 나타나는 어떤 구자명 씨의 삶의 모습을 보자면요.
가족을 부양하는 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힘들고 여러 가지 많은 일을 통해서 고달프고 버거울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추가로 이 구자명 씨의 남편인 가장도 보면 자신의 일을 물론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집안이 더 잘 살기 위해서 추가로 다른 일을 더 하거나 하는 모습은 여기에 나오지 않죠. 하지만 여성은 가정일을 하면서 추가로 이렇게 출근해서 노동을 하고 수입을 추가로 벌어오는 남성이 해야 되는 역할을 추가로 분담하는 이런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가 1987년에 썼다고 했죠. 그러면 이게 당시에 어떤 주된 사회적인 모습, 현상이었냐, 이 맞벌이라는 것이. 그런 걸 봤을 때 1990년의 통계를 보면 1990년의 맞벌이 비중이 15.1%라고 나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적습니다. 그러면 약 7집, 6집 반, 7집마다 한 집 정도가 맞벌이를 하고 있다. 그러면은 사회적으로 그렇게 큰 문제 아니지 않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중산층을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중산층을 기준으로 했다라는 것은 가정이 좀 저소득층인 집안은 통계에 크게 반영이 안 된 부분들이 있을 수 있다. 이런 걸 감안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실제 맞벌이 비중은 훨씬 높았을 거다. 그렇게 추측을 할 수가 있고요. 2011년부터 공식적인 통계가 나오기 시작했다고 하는데 2010년에는 맞벌이 비중이 36.5%입니다. 그 다음에 2020년은 45% 정도고요. 2024년에는 48% 정도입니다. 이런 걸 봤을 때 보면은 이제 2020년대에 들어와서는 막 그렇다고 해서 막 계속 치솟고 있지는 않습니다. 절반 정도에 다다라서는 뭐랄까 어느 정도 한계, 증가의 한계를 보이는 이런 모습도 있는데, 이것은 뭐 외적으로 사회적인 일자리의 부족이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것까지 우리가 폭넓게 생각하기에는 너무 확장되는 것 같아서 그것까지는 생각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1987년에 쓴 시라면 당연히 시인이 그 이전부터 보고 듣고 겪어온 문제일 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 고정희 씨가 말하고자 하는 구자명 씨는 중산층이 아니라 저소득층에서 경제 성장에 따른 물가 상승, 그리고 물가 상승에 의한 가구의 실질소득 감소, 가구의 실질소득 감소로 인한 어떤 가정경제의 어려움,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추가적인 수입을 위해서 노동 현장으로 나설 수밖에 없는 여성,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 시에서 말하는 구자명 씨는 어느 정도 저소득층의 여성을 형상화한 것이다. 중산층이 아니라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1960년대 이후로 우리나라가 급격히 경제 성장을 해온 90년대까지의 과정을 보면은 60년대, 70년대, 80년대까지는 뭐 공돌이 공순이라고 불리던 그런 경공업에 종사하는, 공장에 가서 뭐 미싱 박음질을 하거나 하는 그런 노동자들이 우리나라 경제 성장을 주도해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남성에 비해서 차별적으로 적은 임금을 받는 여성 노동자들이 굉장히 큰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더 싸게 물품을 생산해서 더 싸게 수출할 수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제품이 경쟁력을 가지고 해외에 나갈 수 있었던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마무리를 짓기에는 사실 조금 아쉬우니까 이 구자명 씨를 어떤 현재적으로 해석을 해보면은 어떨까, 이런 생각을 잠깐 해봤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뭐 우리의 이웃이면서 우리의 현실이면서 어떤 사회적으로 약자의 입장에서 고달픈 삶을 사는 또는 뭐 과한 노동에 노출된 그런 사람들이 바로 현재의 구자명 씨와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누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 사실 저는 현재의 청년 세대라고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청년 세대는 어떤 대학도 경제적 부담으로 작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떤 취업도 굉장히 어려운 시대입니다. 어떤 IMF와 외환위기 등을 겪으면서 우리나라의 경제가 확장되던 것이 서서히 멈추고 이제 그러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좀 더 타이트하게 축소되는 그런 형태도 띠게 되었고, 산업의 발달로 인해서 일자리 수요 자체도 점점 줄어가는 이런 현실 속에서 취업의 문은 점점 좁아지고 취업을 위한 상당한 경쟁, 어떤 스펙이라던가 남들보다 앞서기 위한 경쟁 이런 데 내몰릴 수밖에 없는 그런 힘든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세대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알바라고 하죠. 요 알바에 내몰린 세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생각해보면은 어떤 가게를 가든 거기에서 아르바이트 하는 사람은 전부 다 젊은 사람들이죠. 나이 많은 사람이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하는 경우는 거의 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우리 일상 속에서 어떤 젊은 세대들이 아르바이트에 상당히 많이 내몰려 있는데, 이 아르바이트는 말하자면 저임금입니다. 저임금으로 많은 노동에 내몰려 있다. 대학을 부모님의 돈으로 졸업을 하더라도 물론 큰 부담이 안 될 수 없겠죠. 거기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대학 생활하는 동안의 용돈, 그 다음에 일하지 못해서 날리게 되는 기회 비용 이런 것들을 감안하면 상당한 부담이 됩니다. 대학을 졸업한다는 것 자체가. 거기에 더해서 단순히 대학을 졸업한다고 취직할 수 있었던 시대를 지나서 지금은 대학 진학률이 조금 떨어졌지만 여전히 대학 진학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대학 진학해서 졸업하는 사람보다 일자리, 대학생 이상의 어떤 전문적인 능력을 원하는 일자리가 훨씬 적기 때문에 취업에서도 상당한 경쟁에 내몰려 있고 그 경쟁에서 취업에 성공하는 사람의 비율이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 저임금 알바에 내몰려서 일을 하는 것까지 감당을 해야 하는, 이를 통해서 어떤 생활을 꾸려나가야 하는 이런 처지에 놓여 있는 청년 세대야말로 어떤 현재의 구자명씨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조금 해봤습니다, 여러분. 작품의 의미를 좀 더 확장해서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는데, 사실 중구난방 이야기를 하는 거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어느 정도의 의미적인 연관성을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생각을 확장하고 다른 것들과 연결을 지어 보는 것 자체로 우리가 문학의 의미를 이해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학 작품이 우리의 사고를 확장하고 성숙하게 하고 더욱더 깊이 있게 만들어 주는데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들 수고 많았습니다.